와, 맛있겠다. 맛있겠다. 지금 논두렁에 빠졌습니다. 맥주를 냉동실에 넣자.
맥주?
맥주 한두 개를?
밖에
모르는 거 밖에 냅둬도 되잖아요.
음료수, 음료수, 음료수.
끝, 끝, 끝.
어어어어.
탄 거 실려있는 카트를 이 층에 반납하나 가져갔던
아, 근데 언니 짐 가방 앞에.
아,
네, 짐카트는 우리가 늦게 가가지고
어. 아, 맞네.
그래?
거기 안에 뭐 없었어요?
어, 나는 못 봤는데.
짐카트에 없었는데?
그럼 우리가 어디서 두고 왔지?
포장할 때 아예 냅두고 온 건가?
사 층까지는 있었어요, 혹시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왜냐면 그 카트에 이렇게 꽂혀져 있는 걸 봤어요.
그 내가 꽂아놨어.
잘했어요. 아, 지금 이게 홈플러스 가는 중. 불판이 없어졌기 때문에 홈플러스 가서 찾고 있습니다.
지모 앞으로 조심해. 시집이니까 기왕이면 깨끗하게 써야지. 아, 네. 자, 얼른 밥 먹자. 예.
네, 불판 이런 거 잃어버린 거 찾고 지금 다시 단오 샌드파크 캠핑장 돌아가고 있습니다. 이상.
뭐 하세요?
동영상 찍는데요. 근데 파채 원래 그렇게 손으로 해요?
손 씻었어.
아니, 나무젓가락으로 보통 하지 않아요?
아, 손 씻었어.
네, 아예 쌈장 안 들어가.
What a wonderful world.
The colors of the rainbow, so pretty in the sky, are also on the faces of people going by. I see friends shaking hands, saying how do you do?